입니다. 드로퍼 2편을 한번 찍어볼 겁니다. 뭐하세요? <laughs> 네. 네, 2편까지 했었죠. 이제 2단계까지 했었죠. 이제 3단계 가보겠습니다.
아직 3단계예요?
예, 저 나갔잖아요. 영상 올리느라. 델타님과 저 주현님 계속 하셨어요.
4단계 하고 있어요?
아, 진짜요?
아,
아차.
4단계가 제일 어려워요.
오, 끝났다!
빨리 오세요, 4단계로.
네.
복사하세요, 저희 가서.
오, 모래다.
제가 일부러 안 가져왔어요. 가져가도 필요가 없으니까.
후추님!
네.
빨리 가려고 해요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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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여기 떨어지면 바로 스폰 장소로 가니까. 안 죽었네.
오, 안녕하세요.
어디 계세요? 안녕하세요.
네.
주현이, 저희 5, 4, 4, 5초만 세고 뛰어내려요. 5, 4, 3, 2, 1, 고!
오, 안녕하세요. 같이 죽어요.
됐다.
하세요.
죽었다.
네, 이제 마지막 4단계 가보겠습니다.
네.
4단계 나는 받고.
한 번 했겠네요.
그럼 이제
네, 4단계는 뭐예요?
4단계 더 훨씬 어려워요.
준현이 깼어요?
네. 꼼수.
델타님은요?
이거 여기 S, F 이거.
저는 하고 있어요, 계속. 이거 진짜 어려워요.
뭐예요? 아, 좀 어렵네.
구조가 많이 어렵다요.
오, 많이 어렵는데요?
가져갑시다, 후추님.
야,
우와. 아, 깜이야.
한번 가봅시다.
뭐야?
어디로 빠지는 게 좋을까?
여기 또 5단계 있는데 5단계 이제?
네?
네?
여기 5단계 있어요. 여기.
아,
아싸, 5단계.
5단계 여기 구멍 뚫어놓으시고 5단계 여기 5단계, 6단계 다 있어요, 저기.
5단계도 있어요? 아, 골치 아프게 됐네.
<laughs> 5단계요. 5단계.
5단계 얼마나 어려운 거야, 5단계.
5단계 한번 해보세요.
뭐요?
뭐야?
네.
잠깐만! <laughs>
왜요?
오. 우와. 한 번에 깼음, 한 번에 깼음.
5단계 하나도 안 어려워요. 깼다!
4단계?
네.
깼어요?
네. 있어야지. 네, 뭐라고요? 후추님 빨리 오세요. 저 입사해요. 마바냐.
어? 아, 뭐야.
아야, 아파.
마이 4단계, 과연.
5단계.
하이! 아니?
5단계 쉬워요?
뭐지?
네.
아, 하나도 안 쉬워 보이는데.
쉽네? 아, 죽었다.
쉬운데.
저 이제 5단계에서 6단계 가려고 하는데 죽었어요.
뭐야, 나 왜 여기로 빠졌냐? 죄송해요, 시청자 여러분들. 아! 아, 왜 때려?
죄송합니다.
왜 때려? 왜 때려?
저리 빨리 오세요.
왜 때려? 주현님, 저 좀 때려주세요. 저 뒤에서. 빨리 가게. 빨리.
몇 단계에서요?
아, 지금 여기서요. 좀 빨리 가게.
5단계.
빨리요.
다이빙!
때려요.
단계?
탑! 아.
아이, 참. 말이 안 돼.
제가 때려드릴까요?
아니에요.
왔어요?
해도 될까요?
아니요, 때리지 마세요.
왜요?
아이, 뭐야.
준 이분 주변이
어!
네.
아.
빨리 갑시다.
아, 뭐야, 또 여기로 떨어졌어요.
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아이. 뭐야! 오! 깼다!
나이스 마하냐.
깼다. 익사해야지. 베드락 캐기. 잠깐만, 난이도 좀 꺼주세요. 아, 나 켜주세요.
네. 켜주세요.
알려줄게.
켰어요. 그럼 우리 배고픔 빨리 가나요?
네.
죄송 한 칸 달았어.
5단계 가봅시다.
같이 가요.
후후.
저 좀 때려주세요.
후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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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 아.
제가 때려드릴까요?
네. 후추, 후추,
아, 너무 빨라요.
후추, 후추, 후추.
여기.
어디까지 가야 돼요? 후추,
여기입니다.
후추.
아, 7, 8단계까지 있을 것 같은데.
그래, 있어요.
5단계 뭐예요? 왜 이렇게 어두워요? 그냥 가운데로 떨어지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오, 죽었어.
아니에요.
뭐야, 여기.
우리 네 칸 있어요.
어! 깼다! 아, 델타님.
죽었잖아요. 죽었잖아요.
와, 진짜 아깝다.
저도 다 그렇게 죽었어요.
시청자분들은 아실 거예요. 아, 네, 4, 5. 근데, 아니, 3, 4, 5, 6까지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. 유유. 드로퍼 3에서 만나요.
아.